일본 어디 사세요? 한국은 안 살 것 같네요. 왠지 일본에서 살 것 같아요.
저 한국 살아요.
일본 어디 사시나요? 일본 도쿄 산다고요?
왜 누가 일본에서 살아? 저 한국에 살아요.
저 정도면 일본으로 가도 될 것 같네요. 한국에 그만 살아도 될 것 같아요. 한국에 그만 살아요. 일본 비행기표 끊어서 바로 출발해요.
일본 비행기표 끊어서 바로 출발해요. 안 그래도 다녀왔어요.
거기서 쭉 평생 살아요. 한국으로 돌아오지 마세요.
거기서 쭉 평생 살아요. 한국으로 돌아오지 마세요. 알겠습니다. 안 올게요.
지금 당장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지금 당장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그럼 보내드릴게요. 가버렸고. 참지 못하고 클릭 한 번에 가버리다니.